맡고 있는 황대철이라고 합니다. 2011년이 전국적으로 보면은 무상급식을 시작으로 해서 3대 교육복지가 시작되는 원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2011년 이후 10년이 지난 올해 전국적으로 모든 광역단체에서 고등학교 무상교육이 실시되고 그 다음에 무상급식이 초중고등학교 무상급식이 완성되는 해가 올해입니다. 더불어 이제 무상교복과 관련해서 많은 광역단체 단위에서 무상교복이 시작되면서 3대 무상 교육복지와 관련된 정책이 어느 정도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정착되는 해라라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구와 경북과 특히 또 구미에서는 그러한 3대 교육복지와 관련한 정책들이 전국에서 실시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실시되고 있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된 상황이 누구의 책임이냐라고 봤을 때에 무상교복과 유치원 무상급식은 교육청의 본연의 사업입니다. 교육청의 본연의 사업이기 때문에 경북교육청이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담당해야 된데도 불구하고 경북교육청은 다른 광역시도교육청이 모두 다 이 정책을 실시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어떠한 구체적인 계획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clears throat> 임종식 경북교육감은 지난 선거에서 5대 공약을 내세웠는데 그중에 유치원 무상급식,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무상급식을 완수하겠다라고 약속을 했고 또 무상교복도 실시하겠다고 약속했는데도 불구하고 임기 마지막, 내년이 임기가 마지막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과 그와 관련된 어떠한 계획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오늘 경북교육청이 이와 관련된 정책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시행을 하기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구미시 또한 시 재정이 어렵다는 핑계만으로 경북교육청이 내팽개치고 있는 이 정책에 대해서 어떠한 구체적 계획도 없이 그냥 예산 타령만 하고 있습니다. 경북 내의 다른 기초단체들에서는 전부 다 교복과 유치원 무상급식을 실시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구미시가 자기 재정이 되지 않는다면은 도교육청을 압박하든지 협의를 하든지 어떤 식으로든지 주민들의 요구를 받아들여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아무런 계획 없이 예산 타령만 하고 있는 구미시에 대해서도 저희들은 책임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빠른 시기에 3대 교육복지 정책 중의 요소인 유치원 무상급식과 중고등학교 무상교복이 실시될 수 있도록 요구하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